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천이십이 인디크래프트 더 페스타의 메타버스 게임쇼를 제작한 유티플러스 인터랙티브 대표 유태현입니다. 작년에도 저희 메타버스 플랫폼 디토랜드로 인디크래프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올해도 디토랜드로 또 진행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여기저기서 메타버스가 화두인데요. 제가 생각하는 메타버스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아바타를 이용하여 가상세계에서 사회적 경제적 활동을 한다 입니다. 메타버스 공간에서 행사를 진행하는 바로 이 인디크래프트가 가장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디토랜드는 스튜디오라는 메타버스 저작 도구를 제공합니다. 인디크래프트 게임쇼도 바로 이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제작되었고요. 스튜디오는 누구나 사용 가능하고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누구나 자신만의 가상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메타버스의 미래는 개인 또는 공동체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가상 공간입니다. 나만의 가상 공간을 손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의외로 재밌는 일들을 많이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현재 살고, 살고 있는 삶과는 완전히 다른 메타버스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. 디토랜드의 아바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쁘고 멋있게 만들 수도 있지만요. 많은 옵션들이 있어서 생각보다 정교하게 아바타의 체형, 얼굴, 형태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자기만의 개성 있는 아바타 제작이 가능하고요. 조금 재미있게 아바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특이하게 좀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번 인디크래프트를 준비하면서 생각한 디자인은 코엑스와 같은 전시장인데요. 실내와 실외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구현하기 위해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했습니다. 사족의 부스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게 하였고요. 부스 내에서 게임을 소개할 수 있는 영상 스크린과 이미지 광고판, 그리고 키오스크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또한 게임쇼에서 킥보드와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곳을 마련하여 이동을 원활하게 하였습니다. 게임쇼 중간에는 영상 광고판과 이미지 광고판을 설치하여 다양한 업체의 정보를 제공하고요. 관람객들은 돌아다니면서 별을 모을 수 있는데요. 미니게임 이 종을 통해 별을 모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수집한 별은 이벤트 응모가 가능합니다. 누구나 쉽게 모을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인디크래프트 전시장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